홍순철 선생님이십니다.
예, 성황림 행사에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나발을 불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에, 저는 오늘 그 윌슨 총재님 덕분에로 오늘 성황림 행사에 왔는데, 이, 예, 방금 말씀드린 대로 돌아오라 소렌토를 돌아오라 성황림과 우리 모두에게로, 그리고 물건 없는 박달재는 이게 성경, 불경, 사서경, 코란경을 합쳐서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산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박달재는 같이 불러주시고 돌아오라 소렌토를 부탁하겠습니다. 자, 박수 치고 노래 같이 합시다. 박수 준비, 노래 준비.